안녕하세요, 구상무입니다. 오늘 휴무 첫날이라서 여기 영덕 쪽으로 조금씩 올라가면서 뭐 지놀랭이, 쏨뱅이, 뭐 제재, 박피씨 손맛 보려고 나와봤습니다. 오늘 뭐 포인트들은 올라가면서 그냥 한 번씩 세아가 그냥 다 던져 보려고요. 요거가 남정면인가? 그럴 거예요. 또 갈매기들 요 다 모여있네. 오, 지형이 딱 봐도 미끌림이 심하다. 그래, 이렇게 풀 딱 빠져나오면서 지놀랭이 한 마리 뜩 물어줘야지. 이쪽으로 못 넘어가는가?
아, 맞다. 뭐지? 오케이, 다시 붙다. 올라와라. 오케이, 성대. 성대가 지금 빵이 좋아, 빵이. 아, 성대 한수합니다. 나이스. 성대가, 오, 지금 샌드웍스의 그 빨간색 웜에다가 28g 찍어야 되는데, 성대 한수. 오, 이거 빵. 사장님, 성대 드릴까요?
예.
잡을 수 있겠어요?
예. <laughs> 고맙습니다.
네. 오, 이거 볼락 사이즈 큰데요?
예.
갈볼락이던데 보니까.
예.
아유, 축하드립니다.
여기 사는 것만. 예.
예, 이거 요 갈볼락은 지금 요 박혀 있는 것들.
예.
예.
저는 잡으면 거의 다 맞아요.
아. <laughs>
성대 잡으러 안 오셨잖아요. 다른 거 잡으러 왔죠.
예, 예. 아, 뭐, 지금 그냥 rockfish 잡으러 왔는데, 한번 던졌는데, 또 성대가 또 무네요.
예. 그래도 뭐, 잘 잡으시네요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수고, 예, 또 잡으면 드릴게요. 한번 보세요. 바람이 살짝 소풍이라서 캐스팅 거리는 괜찮아요. 거기다가 또 제가 2호 쓰다가 1호 쓰니까 비거리가 확실히 지금 28g 지그헤드에 샌드웍스의 스팅거웜 그거 빨간색 한번 숏 바이트 나오고 다시 액션 주는데 폴링에 다시 물었습니다.
아니, 지금 시즌에 성대들은 빨간, 아니, 저 메탈에는 반응 안 하는가? 저쪽에 아까 성대가 한 마리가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서 메탈로 한번, 메탈에도 지금 반응을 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왠지 메탈로도 잡을 것 같은데. 흰색 한번 써볼까? 물이 지금 색깔이, 내 아들이 이 성대가 진한 색에 물었으니까 흰색에도 가능성이 있어. 바람 좋고, 아, 비거리 좋고. 솔직히 광어인 줄 알고 살짝 기대했었어. <laughs> 지금 성대들이 근데 낱마리로 다 돌아다니고 있어갖고, 여름에 냉수대 들어왔을 때는 애들이 다 모여 있는데 여기 쭉 부채꼴 모양으로 한번 쫙 던지고 웜 체인지 해야겠어요. 반응이 생각보다 안 하네. <clears throat> 오, 쇼파. 아, 오케이, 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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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있을 줄 알았어. 쇼파 한번 나오고 다시 풀링에 덥석 물어줬습니다. 이번에도 성대겠지? 안 올라오고 보니까. 오! 아세이, 성대 맞네. 아, 자, 지금 빵이 다 좋네, 성대가. 아, 잠시만, 아프다, 너 그러면. 하하. 오, 성대 지금 빵이 엄청 좋습니다. 흐이자! 사장님, 여기야!
잘 잡으시네요.
<laughs>
네? 와.
운 좋게 잡았죠, 뭐. 이거 성대 지금 물 수온이 차갖고 맛있을 거예요.
아, 예. 아유.
사이즈도 좋네요.
아이고, 완전 뭐, 큰 거네.
들어갈 수 있겠나?
아이고, 고맙습니다.
<laughs> 이거 요다가 옮겨야겠는데, 이제 큰 데다가. <laughs> 우와, 멋있다. 사장님, 가볼게요.
아, 예, 고맙습니다.
네, 손맛 보세요. <laughs> 이게 누구야? 군이 아니야. <laughs>
아무도 안 자고 차 미쳤다.
포인트 이동했습니다. 국에 위에 있는 갯바위.
애매한데?
아, 둘이 애매해? 아, 나 멀리 안 칠게. 바로 앞에 칠게.
아니 그게 아니라
다시 포인트 이동했습니다. 국외 방파제로. 국외 방파제로 이동했습니다. 요새 밤에는 볼락한다고야. 못 올라. <laughs>
연속 올라기 효자다.
아, 일단 꽝이 없으니까.
이제 사이즈.
아,
저녁에는 볼락 잘 나오겠어요.
오늘 저녁에 바람 다 죽어.
그러니까.
바람 다 죽고, 파도 죽고.
잘 나오겠다.
아, 3자 잡아야 되는데, 3자. 왔어. 왔어. 나 요거 지그헤드. 성대겠지. 오씨. 야, 뭐, 열을 감노. 열한다. 열을 감아, 이 새끼, 이거. 올라와라, 이 새끼야. 성대 말고 다른 오징어라. 에이씨, 성대야, 씨.
동네 어디야? 이 아까 대비는 거.
성대 안수. 오늘 3마리, 성대 3마리. 오늘은 보내줄래? 나이스. 손 맞아서 고마워. 가자. 오, 어우씨, 슈퍼, 슈퍼! 또 포인트 이동했습니다. 여기 국에 위에 있는 작은 방파제, 여기서 한번 해보고 마무리해야겠어요. 하고 사장님 고기 좀 나와요?
아이고 형님.
아이고 힘들어.
한번 둥둥거리는 거 입질 받았는데 밑걸림 걸리면서 입질 받아가지고 후킹한테 밑걸려버렸어. 힘들죠?
아이씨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했어. 성공했다. 됐다. 지느러미 3마리 성공.
난 반성공.
됐어. 지느러미 잡았으면 됐어. 자, 2월 10일 오늘 낚시 마무리하겠습니다.